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어린이 복음 산책 두 번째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글 없는 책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보이나요? 글 없는 책. 이 책은 글이 없지만 이 그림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많은 것, 중요한 것을 가르쳐 줄 거예요. 자, 시작하기 전에 우리 교회학교 선생님들하고 여기 가사가 있죠. 흐르는 책 찬송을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과 같이 검은 죄로 물든 내 마음 주님의 보혈로 눈보다 희어졌네. 천국의 황금길 걷게 되었으니 오 그 나라 가기까지 날마다 자라가네. 예. 우리 친구들 찬송 어때요? 좋죠? 예. 지난주에는 우리 여자 선생님 혼자 불렀는데 오늘 우리 교회학교 선생님들이 같이 불렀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여기 가사를 자세히 보면 성경 66권의 내용이 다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성경 66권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의 내용이 가사로 적혀 있어요. 자, 목사님이 이 그러는 책을 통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먹과 같이 검은 그랬어요. 자, 먹과 같이 검은. 자, 이 찬송가 율동이 있는데요. 먹과 같이 검은 죄로 물든 내 마음. 자, 먹과 같이. 우리 친구들 죄는 보통 검은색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죄라는 것이 우리 마음에 왜 생길까?
나는 그러고 싶지 않은데 미워하는 마음이 불쑥 올라와요. 예, 욕심이 불쑥 올라와요. 나는 안 그러고 싶은데. 예, 내 친구가 수학을 100점 맞았는데 나는 오늘 60점 맞았네요. 시기 질투가 불쑥불쑥 막 올라와요. 왜 그럴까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 보세요. 네, 그림이 지워졌네요. 자, 여기 보세요. 우리 친구들 여기 그림에 보면 여기 요 그림은 아담을 말해요. 하나님이 맨 처음에 만드신 아담이고, 아담이 자식들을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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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지금 이 많은 사람들은 지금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을 가르쳐요. 자, 아담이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졌고 그의 아내 하와도 만들어졌는데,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많은 말씀을 하셨지만 그 중에 한 가지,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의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우리가 보통 선악과라고 하죠. 먹지 말라라고 하셨는데 아담과 하와가 그것을 먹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죄가 아담과 하와의 마음에 쏙 들어왔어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 보세요. 구약 성경 이사야 1장 4절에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여기 보세요. 노란 글씨 행악의 종자요. 이게 뭐냐면 죄의 씨요 이 말이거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면서 죄의 씨가 마음에 쏙 들어버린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어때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사과나무에 사과 열릴까요? 포도가 열릴까요? 예, 사과가 열리죠. 포도나무에는 사과가 열릴까요? 포도가 열릴까요? 포도가 열리죠. 왜? 왜요? 행악의 종자요. 씨. 이 사과 씨로 말미암아 사과가 열리고 포도 씨로 말미암아 포도가 열리는 것처럼 우리 인간의 마음에는 여기 그림처럼 아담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태어날 때 죄의 씨를 갖고 태어나는 거예요. 사과나무의 사과가 주렁주렁 열리는 것처럼 죄의 씨, 우리는 나무로 치자면 죄나무예요. 사과나무의 사과가 주렁주렁 열리는 것처럼 우리는 죄의 나무이기 때문에 미움, 시기, 질투, 거짓, 욕심 이런 죄들이 막 마음에 맺히는 거예요. 불쑥불쑥 올라와요.
그래서 우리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먹과 같이 검은 내 마음, 먹과 같이 검은 내 마음, 이 죄가 씻어져야 되는데 이 죄를 깨끗하게 씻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네, 우리 친구들 히브리서 9장 27절 신약성경이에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이후에는 검은 것인데 잘 보이나요? 뭐가 있다? 심판이 있다. 우리 친구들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뭐가 있느냐? 심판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친구들 이 죄를 깨끗하게 씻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돼요. 너무 안타까워요. 그러면 안 되겠죠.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너무 사랑하시는 거예요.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죄로 인하여 심판을 받아서 영원한 지옥에 가는 것을 원치 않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피로 우리 친구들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어서 천국에서 하나님과 손잡고 같이 찬송하고 같이 말씀 나누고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 보세요. 신약성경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뭐라고요? 사망이다. 우리 친구들 어때요? 여기 노트 하나도 살려면 내 것이 되려면 값을 지불해야 되죠. 죄를 깨끗하게 씻으려면 값을 지불해야 돼요. 그 값이 뭐냐? 사망, 죽음이라는 거예요. 죽음을 통해서 죄의 값을 지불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이렇게 죄로 물들어 있는데 이 죄의 값을 지불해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죽음이거든요. 우리 친구들의 죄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죽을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의 죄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죄를 깨끗하게 씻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 대신 심판을 받고 대신 죽으신 분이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그분이 누구냐 하는 것이죠. 구약성경 레위기 17장 11절에 보면은 피가 죄를 씻어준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정리해 볼게요. 죄의 값은 사망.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이 있어요. 이 심판을 받지 않으려면 죄의 값인 사망을 지불해야 되고, 두 번째, 피가 흘려져야 돼요. 다시 말하면 피를 흘리고 죽음으로써 죄값을 지불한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친구들, 이거는 우리가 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죄로 물들었다 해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죽고 피를 흘려서 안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대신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의 죄를 대신해서 심판을 받고 죽고 피 흘려 돌아가신 우리 친구들의 진정한 친구예요. 구원자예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 보세요. 여기 친구 요한이란 사람인데 이 요한이란 사람이 예수님을 가리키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외쳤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장 29절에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무엇을 짊어졌나요? 여기 자세히 보세요. 세상 죄. 세상 죄가 뭘까요? 우리 친구들, 죄로 물들어 있는 내 마음. 우리 친구들 옆에 있는 친구들도 죄로 물들어 있어요. 아프리카에 있는 친구들도 죄로 물들어 있어요. 미국에 있는 친구들도 죄로 물들어 있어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죄로 물들어 있는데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모든 죄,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모든 사람들의 모든 죄를 우리 예수님이 짊어지셨다는 거예요. 자, 이제 죄가 씻어지려면 사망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 뭐예요? 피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세상 모든 죄, 우리 친구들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거예요. 죽음으로써 값을 지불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피를 흘리시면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 다 이루었다. 무슨 뜻일까요? 여기 봅니다. 우리 친구들의 죄가 이렇게 물들어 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서 우리 친구들의 죄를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눈보다 더 이게 깨끗하게 씻었다. 다 이루었다. 눈보다 더 이게 씻었다. 이런 뜻이에요. 다 이루었다는 거예요. 깨끗하게 씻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 보세요. 뭐라고 적혀 있죠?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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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미워한 죄, 시기한 죄, 질투한 죄, 거짓말한 죄, 어릴 때 지은 죄, 10살 때 지은 죄, 15살 때 지은 죄, 할아버지가 지은 죄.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지은 수많은 죄가 이렇게 빽빽하게 깨끗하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 죄가 아무리 많고 어떤 죄라 할지라도 예수님의 죽음과 예수님의 피로서 능히 깨끗하게 눈보다 더 이렇게 씻어진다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자, 예수님의 피가 90%만 해결했을까요? 10% 남아있을까요? 죄가 조금 남아있을까요? 내가 모르게 지은 죄는 남아있을까요? 친구들 잘 보세요. 아니야. 99.9% 요만큼만 남아있겠지. 과연 그럴까요? 아니에요. 예수의 피는 100% 온전하게 깨끗하게 영원히 다 씻어버린 거예요. 다 씻어버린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죄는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원래는 이런데 이렇게 죄로 물들어져 있는데 우리 친구들의 죄는 예수님의 피로서 이렇게 깨끗하게 됐다는 거예요. 희게 됐다는 거예요. 눈보다 더 희게 됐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다 이루었다. 다 해결했다. 깨끗하게 됐다. 아빠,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어? 얼마 하는데? 1,000원. 그래? 5,000원 줄게. 야, 아이스크림을 넉넉하게 살 수 있을 값을 아빠가 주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친구들의 죄가 이렇게 새까맣게 먹과 같이 머리카락보다 더 큰 죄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깨끗하게 얼마만큼 눈보다 더 이게 씻었다는 거예요. 이건 사실이에요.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죄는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 사실을 믿는 사람들은, 이 사실을 믿는 친구들은 황금길, 천국의 황금길을 걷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나라 갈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가야 된다 하는 것이. 자, 우리 친구들 이 찬송, 이 노래, 이 글 어때요? 재밌죠? 자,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 교회 선생님들하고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어요. 먹과 같이 검은 죄로 물든 내 마음 주님의 보혈로 눈보다 희어졌네. 천국의 황금길 걷게 되었으니 오 그 나라 가기까지 날마다 자라가네.
자라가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그르는 책 꼭 기억하세요. 같이 있으면은 한번 같이 만들고 싶은데, 그죠? 만들면서 선생님이 또 설명해 주고 싶은데 만날 수는 없으니까 오늘 친구들 말씀 잘 기억해 보세요. 먹과 같이 검은 죄로 물든 내 마음 주님의 보혈로 눈보다 희어졌네. 질 것이다가 아니고 희어졌어요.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 흘린 피로 깨끗하게 씻어졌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떻게 됐다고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요 상태일까요? 요 상태일까요? 요 상태가 된 친구들 손 들어보세요. 어이구, 우리 친구들 손 들었네요. 맞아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그러는 책 너무 좋은 내용이에요. 이 친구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꼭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날마다 자랑하는 우리 친구 되기를 바래요. 친구들 안녕.